여러분, 오늘도 운동을 하러 오늘은 코스를 바꿔서 지난 시간과 다른 그러니까 수성교 쪽으로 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생생한 이 따뜻한 봄바람, 저녁에 밤 운동의 열기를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잠시 뒤에 이 달리기 시작하면서 또 전해드리겠습니다. 빵빵아, 일로 와봐. 기분 좋아? 빵빵 앉아봐. 앉아. 야, 앉아. 앉아. 일로 봐야지. 엄마 봐봐. 기분 좋아? 운동하러 가는 거야 지금. 갈까? 지금 가자. 달리자. 달리자. 난리가 났군. 여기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초저녁이라 사람이 되게 많습니다. 지금 달리기 위해서 걷고 있습니다. 다리를 풀고 있는 거죠. 자, 전경 보이시나요? 조용한 강가에 사람들도 많습니다. 걷기 준비 운동 겸 걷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굉장히 많군요. 새벽에는 찍기가 안 뻘쭘했는데 초저녁에 조금 뻘쭘하네요. 자, 뛰기 시작했습니다. 여기는 대봉교에서 어디지? 수성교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짧죠? 바람 소리 좀 많이 들리죠? 오늘 달리기 영상을 최대한 많이 달려보고 있습니다. 강아지들이 굉장히 많네요. 이쪽도 반대편하고 틀려서 성동이 쪽 하고 틀려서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불도 많고 놀이기구도 많겠죠. 돌밭이다. 돌밭입니다, 여러분. 돌밭에서 뛰다가 돌밭 들어가지. 발목이 필 것 같아. 이게 정말 좋은 날씨네요. 땀이 나도 걷기가 좋습니다. 사람들이 많아서 하고 싶은 말은 많은데 말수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저작권 있으니까. 수성교에서 동신교로 다시 가고 있습니다. 수성교까지는, 대봉교에서 수성교까지는 너무 짧아서 다시 동신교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달리기 점점 사람이 없어져 가네요. 자유로운 시간이 오고 있습니다. 정명 왜 늘 운동하는 반대편 쪽이 좋아 보일까요? 놀이기구다! 놀이기구를 발견했습니다, 여러분. 놀이기구를 발견했습니다. 이 운동을 하면 할머니들 좀 많이 하죠. 할머니들 많이 운동 하나도 안 되는데 편해가지고 하는 운동. 충분한 수분을 주셔야 됩니다. 물을 있습니다.
사람들이 많군요. 눈치를 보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눈치를 보고 있습니다. 수영부들 귀신이 나올 것 같은 수영부들. 앞에 뒷마당에 있던 수영부들이 있습니다. 귀신이 달려있는 거 아니에요? 왜 내 눈에는 아이스크림으로 보이죠? 나와! 귀신 나와! 바람이 시원하게 불고 있습니다. 시원한 바람이 불어주네요. 사람들이 좀 밝아진 것 같네요. 자, 현재 시각 9시 27분입니다. 산타는 들어가서 다시 뛰기 시작했습니다. 경치 보면서 뛰니까 정말 좋네요, 여러분. 나오세요. 뒤로 걷기를 하고 있습니다. 뒤로 걷기 하면서 종아리를 풀고 있습니다. 열심히 강아지도 따라오고 있군요. 너무 뻔했어. 자, 다시 뛰겠습니다. 앞에는 사람들이 없군요. 적을 물리치러 떠나겠습니다. 눈치를 요리조리 보면서 나를 미친 사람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상한 여자로 보고 있습니다. 하든지 말든지 내가 벨리댄스 한다고 아무도 모를 거야. 다시
책은
보겠습니다.
나는 항상 책을 책상 앞에서 내가 책 있는 책을 책상 앞에 책을 놓고 메모지를 놓고
안 보이시나요? 오늘 턱이 아파서 턱이 좀 빠졌었는데 뛰니까 다리가 아프니까 더 아픈 게 조금 덜하네요.
나는 책을 메모지 그 다음에 스티커 다 쓰고 내 것이 되게 하기 위해서 저는 그렇게 엄청 다 메모하면서 책을 다 읽고 다 표시하고 내 결심도.
신천교까지 왔습니다. 물이 많이 흐르네요. 비가 와서 그런가? 신천교까지 왔습니다. 현재 시각은 9시 37분입니다. 자, 여기는 한산한 도로입니다. 달리기 해보겠습니다. 달려보겠습니다. 날씨가 점점 더 좋아지네요. 다른 소리 기차도 지나가고 옆으로 자전거도 지나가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날씨가 좋고 반팔도 막 입고 나오네요. 굴다리 조금 있으면 칠성시장이 나올 거예요. 칠성시장까지 고고 고고. LED 불빛이 아파트에 많네요. 학원에만 LED 조명이 있는 줄 알았는데 아파트에 LED 조명이 많네요. 어차피 보는 건 바깥에 사람들이 보는 건데 바깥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경관을 해주는 거예요. 안에서는 LED 안 해주잖아요. 우리 학원은 안에 있는데 우리 학원 좋은 학원. 물소리, 물 흐르는 소리 들려드릴게요. 안 들리시죠? 쫄쫄쫄쫄쫄쫄 이러다 떨어져서 대박 참사 시작하겠습니다. 달리겠습니다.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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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리자. 대구 경북 다시 뛰자. 대구 경북.
칠성시 다 와가네요. 자, 현재 시각 9시 44분 칠성교를 지났습니다. 칠성교 주차장이 넓군요. 여기 차가 없습니다. 두 다리뿐입니다. 뚜벅이 영화 찍고 있는 것 같은 범죄 현장 같은 광경입니다. 시장이만 오고 있나요? 내가 뒤를 돌아보면 뛰고 다시 앞으로 가면 멀찌감치 멀어져 있고 뒤로 돌아보면 뛰고 이러고 있습니다. 우한 사람 같으니. 칠성교 앞에 지나니까 전구 같은 게 이 물 위에 떠있네요. 플라즈마 같은 그런 조명인 것 같은데 내가 지나가는데 안 켜주네. 좀 켜주면 좋은데. 예쁘고 포장마차인가? 운치가 있네요. 멋있는데 시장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이 동네는 우리 동네와 조금 다른 나라에 온 것 같군요. 대구가 참 넓군요. 후, 시원하다. 마스크 때문에 얼굴이 좀 작아 보이려나? 뛰는 것도 힘들어 죽겠는데 말까지 하니까 더 힘드네. 돌아가는 길이 여기 없어서 다시 점을 찍고 칠성교 다리 밑에서 유턴을 해서 가고 있습니다. 아빠가 물을 한 컵 다 먹었군요. 아빠가 물을 한 컵 다 먹었습니다. 얼마나 목이 말랐을까요? 목 마르다 소리도 못하는데 다시 조금 걷다가 여러분 조금만 걷겠습니다. 걷다가 다시 되돌아가서 달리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아, 여기가 칠성 야시장이군요. 야시장 주차장입니다. 다시 우리 굴다리를 뛰어서 가보겠습니다. 뛰어. 여러분 개나리가 폈군요. 개나리 오랜만에 보시죠. 개나리 노란 꽃그늘 아래 개나리를 찍어 드렸습니다.
역시대 아주 좋아요. 띠리리띠 띠리띠리리리. 얼치고 좋다. 얼치고. 띠리리띠 띠리띠리리리. 거리는 푸른다 환희에 빛나는 숨쉬는 거리다. 미풍은 속삭인다 불타는 눈동자. 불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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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의 사랑아 휘파람.
다리를 풀기 위해서 벤치에 앉아서 다리를 당겨주시고 아빠는 물을 먹기 위해서 아빠 물 좀 먹어. 다리를 풀어주셔야 돼요. 예, 근육을 뭉치지 않게 풀어주셔야 됩니다. 땀이 비 오듯 하고 있습니다. 비는 안 오지만 비 오듯 하고 있습니다. 운동하고 싶으면 얼굴 보더라고요. 다시 다리 풀어주시고 운동화가 달리기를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운동화가 달린다는 건 참 뿌듯한 일입니다. 물 한 컵 다 먹었어.
다리가 많이 아프네요. 거리는 세게 좀 뛰고 싶었는데 사람들 많으니까 춤춤해가지고 잘 뛰지 못했어요. 뛰는 건 상관없는데 카메라를 들고 영상을 전달하고 싶은데 이상한 사람으로 볼 것 같아서 많이 부끄러워 뻔했습니다, 여러분. 아, 돌다리가 나왔군요. 자, 우리 전에 했던 놀이기구가 나왔습니다. 돌다리를 건너기로 하겠습니다. 돌다리입니다, 여러분. 또다시 놀이기구가 나타났습니다. 자, 이 가면서 건너야 되는데 자칫 까불다가 넘어질 것 같아서 여기 눈 올 때는 걸어가기 좀 위험하겠어요. 다시 돌아가는 길입니다. 여기는 수성교를 지났습니다. 발끝이 찌릿찌릿하고 기분 좋네요. 뛰고 싶은데 뛰면 이상한 여자가 되겠죠. 아, 예쁜 꽃인가? 무슨 꽃인지 모르겠네. 꽃이 나왔습니다. 아, 예쁜 꽃이 많네요. 꽃이 떨어지면 더 예쁠 텐데 뒤에 흰 건물은, 언덕 위에 흰 건물은 병원 같네요. 자, 예쁜 흰 꽃이 피어있는 나무입니다. 자, 또다시 거의 다 왔어요. 이제 거의 다 오지 않았네. 좀 뛰어야 돼. 여기 좀 사람이 없어서 한산하네요. 말을 많이 할 수 있겠군요. 또 뛰어볼까요? 예쁜 척하고. 원숭이 나무에 올라가 몽키 몽키 매지 몽키 매지. 우리는 정체되어 있으면 안 돼요. 세상은 이렇게 물이 흘러가듯이 흘러가고 있는데 우리가 정체되어 있으면 세상 따라잡을 수 없잖아요. 계속 밖으로 나오셔서 살아있는 움직임을 느끼셔야 됩니다. 나오세요. 자, 돌아오는 길에 수성교를 만났습니다. 아, 그것도 수성교인데 어디 수성교지? 아, 수성교가 아니었다는 얘긴가? 아, 그렇군요, 여러분. 자, 뒤에 다리를 풀기 위해서 뒤로 걷기로 하고 있습니다. 일부러 오늘도 겨울옷을 입고 있습니다. 와, 와다다거리고 안 찍는다. 와, 와카모. 와다다거리는데 너 시선에 띄구만. 씬스틸러 같으니 실장님. 차 소리 들리시죠? 우린 언제쯤 다시 복부를 드러내놓고 실내에서 예쁜 춤을 출 수 있을까요? 달리세요! 달리세요! 심심하면 그냥 달리는 거예요. 그냥. 심심하면 달리는 거예요. 그냥. 그냥 달리세요. 그냥. 그냥 달리면 돼요. 달리면 벌칙이 없습니다. 달리면 됩니다. 아, 시원하다. 집에 가면 다리가 엄청 높은 베개 위에 다리를 얹어놓고 그냥 편하게 쉬시면 됩니다. 처음에 뛸 때 내가 이 짓을 왜 하나 싶어서 뛸 때 땀이 나기 시작하면 엄청 기분 좋잖아요. 그리고 뛰고 뛰고 났을 때 그 뿌듯함. 뛰지 않는 사람들과 난 다른 사람이야. 난 집에 같은 사람이야. 이런 느낌. 여기 자전거 도로인가? 아니겠죠. 아, 보행자군요. 깜짝 놀랐습니다. 보행자 음주 단속하면 걸리겠죠. 볼이 빨개가지고. 어휴, 호흡이 너무 세다. 옆에 이렇게 붙이겠습니다. 끝판왕 같네 무슨. 여러분, 진짜 웃긴 거 보여드릴까요? 1초 만에 웃겨드릴까요? 짜자잔. <laughs> 모자를 쓰고 달리면 짜자잔, 이 몰골이 됩니다, 여러분. 바람이 불어서 누가 내 모자를 가져가면 전 큰일 납니다. 짜자잔. 은삼 됐어, 은삼이. 자, 지금 멀리서 대백플라자와 대봉교의 예쁜 LED 빛이 보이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돌아서 돌아서 돌아오고 있군요. 자, 가서 영상 편집하고 이 생생한 운동 열기를 전달해 드리러 가볍게 가겠습니다. 자, 마지막 스퍼트 되면서 뛰어보겠습니다. 자, 달려보겠습니다. 이제 나왔어요. 이제 다리보다 옹기가 많습니다, 여러분. 벤치가 보이는데 쉬고 싶지만 쉬지 않고 집을 향해 달리겠습니다. 땀이 너무 떨어서 땀 냄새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수건이 떨어졌군요. 우리 학원 수건 안 간 데가 없습니다. 아, 여기서 건너야 되는군요. 이랬더니 신호등이 있군요.
저는 건너겠습니다. 어? 아, 여러분 치대대 거의 다 왔어요. 제가 전단지를 돌리면서 실장님과 야밤에 걷고 새벽에 걷던 그 느낌하고도 다른 느낌이군요. 코로나 사태가 지나면 또 전단지를 돌리기 시작합니다. 다 와가는군요. 자, 강아지도 지쳤습니다. 강아지도 지쳤군요. 목을 다 빼고 있군요. 이제 못 걷겠답니다. <laughs> 그렇게 산책 가자고 좋다고 막 하더니 지쳤네요. 저희도 다 와가는군요. 여기는 스포렉스 앞입니다. 여러분들의 주변에 있습니다. 저는 늘 주변을 뛰고 걷고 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학원 앞 파리바게뜨입니다. 다 왔군요. 하루하루 집에 많이 계셨다고 퇴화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진화하고 있습니다. 힘내시고요. 영상 수업에서 만나겠습니다.